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저는 이 서양화가이면서 가끔 글을 많이 씁니다. 제가 책도 여러 권 내고요. 어, 특히 이 방송국에서 모집하는 공모글에 많이 당선이 됐고, 기타 언론기관 내지는 예, 국가기관에서 쓴 이 공모 상 받은 게 많습니다. 그것을 요즘에는 예, 이렇게 콘텐츠로 제작하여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재밌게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 예, 이 글은 이천팔 년 삼월 엠비씨 라디오 여성시대에서 공모한 신춘 편지쇼에서 삼천오백 명의 응모자 중 예, 삼 위에 해당하는 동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상금은 이백만 원 받았고요. 지금부터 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엄니의 하얀 코고무신 가족사랑 수기 동상 작품. 아이고 배야. 엄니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물이 가득한 논바닥에 금방이라도 주저앉을 것 같이 허리를 굽히고 진흙덩어리 치마를 끌어안고 아픔을 견디지 못해 몸부림치고 계셨다. 햇볕에 그을린 검붉은 이마에는 오월의 햇살을 받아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혀진 채 심던 모를 손에 들고 어쩔 줄 몰라 했다. 엄니, 내가 심을게. 배 아프면 그만두고 집에 가요야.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에 갓 올라온 나와 엄니가 유일한 우리 논빼미 천수답 반마지기에 웃자란 모를 심고 있었다. 아이고 나 죽겠네.
엄니는 몸을 점점 더 가누지 못하더니 썰어질한 질펀한 논바닥에 주저앉아 버렸고 첨벙거리며 떼굴떼굴 구르더니 이를 악물고 논바닥에 논두렁으로 기어가셨다. 나는 무섭고 놀라 황급히 엄니를 논두렁에 눕혀놓고 맨발로 냅다 달리기 시작했다. 엄니 뱃속에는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겨놓은 유복자가 만삭이 되어 있었고 엄니는 진통이 오는 것을 참으며 모심으로 갔다가 양수가 터진 것이었다. 동생이 하필이면 모시는 날 태어나려는가 하고 내가 정신없이 달려간 곳은 이장네 집이었다. 나는 울며 불며 이장님과 함께 리어카를 잡아끌어 개울 건너 엄니가 누워있는 논두렁으로 달려가 보니 엄니는 신음소리도 못내고 얼굴에 핏기가 없이 이미 다 죽어가는 모습이었다. 엄니 정신 차려요. 이장님 오셨어요. 이장과 내가 진흙덩어리 엄니를 리어카에 얹고 마을을 향해 미친 듯이 터덜터덜 달리고 있을 때 어디선가 아기 우는 소리가 들렸다. 왜, 왜, 왜. 아버지도 없는 세상에서 제일 찢어지게 가난한 우리 집에 하나라도 입을 덜어야 하는 판에 불쌍한 내 동생이 모심던 논바닥에 진흙을 뒤집어 쓰고 리어카 위에서 야속하게 세상에 태어나고 말았다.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전 봄바람이 살랑거리던 가슴 아픈 절망의 오후였다. 이장님이 놀라 빨리 달려가서 이장댁 아주머니를 들로 나오라고 하기에 나는 숨을 헐떡거리면서 또다시 달렸다. 그렇다. 우리 엄니는 아버지가 농약치다 쓰러져 돌아가셨던 논에서 이장님 댁 리어카에서 실려 뒷산 공동묘지에 묻혔고 오늘 다시 그 리어카 위에서 당신의 유복자 막내 아들이 울음을 터뜨리며 태어난 것이다. 나는 손바닥보다 작은 꼬물거리는 빨간 피덩이 아가의 얼굴에 진흙이 말라 하얗게 된 것을 떼어주다가 나지막한 엄니의 말을 들었다. 영아, 논바닥에 신발 두고 왔다. 가서 찾아오거라. 엄니는 그 와중에도 신발 생각이 나서 나보고 하얀 코고무신을 찾아오라고 하셨다. 점심을 먹지 못해 등가죽에 붙은 배를 참으로, 참으며 들로 나가보니 가뭄에 말라 거북등같이 갈라진 논바닥 독사풀 사이에 엄니의 하얀 코고무신이 나뒹굴고 있었다. 그것을 집어들자 나는 가슴이 천근만근 찢어질 것 같았다. 하얀 코고무신이 낡고 닳아 발가락 부분과 뒤꿈치에 두 짝 다 구멍이 나 있었고 볼록 나온 코고무신 오른쪽에는 신발이 갈라져 흰 삼배천을 대고 손바지를, 손바느질을 되어 있었는데 그 실밥마저 물에 젖어 뜯어져 있었다.
엄니는 그 낡은 닳아빠진 신발을 버리지 못하고 몇 해를 더 신었는데 막내가 태어난 지 겨우 열흘 만에 아기를 등에 업고 힘들고 고달픈 쌀장사를 하셨다. 애비 없는 흥부네 자식들처럼 올망졸망 사정없이 목성이 좋은 여섯 남매 입에 풀칠하려면 무슨 짓인들 해내야 했던 것이다. 충청도 산골 작은 마을에 살던 우리 엄니가 쌀장사를 시작한 것은 이웃집 영일이네의 권유로 제 너머 물 건너 산골 사람들이 콩이나 팥, 차좁쌀 같은 잡곡들을 머리에 이고 들고 나와 그걸 팔아서 장터에서 비누와 수건, 양은 냄비 같은 생활도구를 사기에 엄니는 그런 쌀과 잡곡을 사서 미국 상회에 넘겨 중간 마진을 조금 먹는 그런 장사였다. 하지만 쌀장사도 많아서 여러 장, 장꾼들이 경쟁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저 멀리 재를 넘어 머리에 콩자루를 이고 오는 아낙이 보이면 쌀장사 아줌마들이 다투어 우르르 달려가서 서로 먼저 그걸 사려고 난리 법석이었고 면소 장터로 향하는 길목마다 그런 보따리 쌀장사 아줌마들이 북적였다. 엄니는 그 사람들 속에 섞여 아기를 업고 다 떨어진 하얀 코고무신을 신고 내달리다가 먼지 풀풀 날리는 자갈길 남보다 한 발짝이라도 더 먼저 달려가 쌀을 팔아주었다. 동생에게 먹이는 젖이 부족하여 쌀을 솥에 붙여 누룽지를 주걱으로 긁어 암죽을 만들어 도시락에 넣어 차가운 것을 퍼먹였고 광복 포대기에 아가의 얼굴은 엄니보다 더 검게 그을려 있었다. 하얀 코고무신은 달려야만 먹고 사는 엄니에게는 걸림돌이었다. 저 멀리 하계산 은버들 넘어 머리에 쌀자루를 한 손님이 하나 보이면 엄니는 등에 업은 아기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에 빈 쌀자루를 들고 사정없이 달리다 보면 맨발에 낡은 신발은 땀에 젖어 금방 벗겨지고 자갈길에 나뒹굴어 아이의 신발을 손에 들고 걸음아 우리 식구 살려라 하며 숨을 몰아쉬며 달려가곤 했다. 해걸음 파장이 되면 엄니는 하루 종일 여러 사람에게 구입한 쌀과 잡곡들을 장터로 옮겨야 하는데 이때부터 고난의 행보가 시작되었다. 보통 장터에서 오리쯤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고 쌀을 구입하고 이것을 한꺼번에 장터에까지 이고 가서 미국 상해 도매꾼에게 넘기는데 많을 때는 쌀 세 가마니 잡곡 두 가마니가 되어 면소 장터까지 이것을 옮기는데 다시 신발이 수십 번 벗겨지고 넘어지곤 했다. 엄니는 점심을 별도로 준비하지 않았고 잘 먹지도 않았다. 장터 새우젓 장사에게 은근슬쩍 다가가서 주인 몰래 새우젓 한 움큼 입에 넣고 펌프 물 마시고 허기를 참았고 들에 널린 남의 밭에 무 한 개를 얻어 허기를 면했으며 생쌀을 입에 조금 넣고 씹는 게 고적이었다.
음성, 대소원, 용원, 주덕, 충주장까지 닷새 동안 이렇게 돌아가며 장을 봤고 장이 끝나면 버스를 타지 않고 십 리, 이십 리, 삼십 리가 돼도 아가를 등에 업고 그 낡고 호른 하얀 코고무신을 신고 먼지 날리고 거친 자갈밭 신장로를 걸어 돌아오곤 했다. 노을이 지는 붉은 하늘 아래 빈 자루가 가득 든 자루 보따리 안에는 육남매의 질긴 목숨 연장 저녁거리 잡곡 한 대박이 들어있었고 목마른 엄니 입에서는 가냘프게 희망가가 울려 퍼지곤 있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그해 나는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 엄니는 서울 대목장 보면 이문이 좀 많으니까 그때 사천오백 원 입학금 대줄게 하고 날 달랬다. 음력 설 대목장이 되었다. 눈 덮인 시골 장터에 하얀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넘쳐나고 방앗간에 김이 무럭무럭 나는 쌀 떡가래를 찧어 지게에 나르고 꽃가신을 사신어도 엄니는 그 바닥엔 구멍이 난 코고무신을 신고 쌀 장사를 계속하고 있었다. 예전에는 용원장에서 쌀을 사러 장터로 옮기려면 개울을 하나 건너야 했는데 영하 십 도가 넘는 추위에 개울이 꽁꽁 얼어붙은 속에 쌀 한 가마니를 머리에 이고 물을 건너던 중 신발이 미끄러지면서 무게를 이기지 못해 얼음이 깨지고 말았다. 그 바람에 엄니는 그 그만 차가운 얼음덩어리에 개울바닥에 자빠지고 말았다. 등에 업힌 아기가 얼고 아파 죽겠다고 울어대고 코가 시리고 눈물이 나는 세찬 솔바람이 몰아치는 속에 엄니가 모래자갈 속에 섞여 떠내려가는 쌀자루를 잡아 건지느라 미친 듯 첨벙대며 쌩 난리를 치고 있어도 누구 하나 도와주질 않았다. 그날 엄니가 물에 빠뜨려 떠보낸, 떠내려보낸 쌀 한 가마니 때문에 나는 중학교 입학금도 함께 떠내려가고 말았다. 그해 나는 기어이 중학교에 입학을 못하고 말았다. 다른 친구들이 검은 교복을 입고 가운데 중자를 단 모자를 폼나게 쓰고 등교할 때 난 옆구리에 신문 뭉치를 끼고 면속 구석구석 신문 배달을 하며 슬픈 나날을 보내야 했다. 올해로 엄니는 하늘로 가신 지 칠 년이 되었다. 그때 마지막 모습, 생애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가녀린 가을 햇살을 쐬며 머리는 하얀 명주실같이 하얀 코고무신을 물로 정갈하게 깨끗이 닦은 다음 하얀 버섯 차림으로 당신의 한이 서린 허름하고 가냘픈 몸을 코고무신에 담았다. 엄니, 교회 갈 땐 이제 그만 제가 사드린 가죽 구두 신으세요. 하지만 엄니는 고개를 가로젓는다. 성경 찬송가를 손에 들고 구부러진 허리를 두드려가며 교회로 가시는 입에는 여전히 그 지겨운 그 희망가 소리가 들렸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푸른 하늘 밝은 달 아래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또다시 꿈 같도다. 제가 쓴 글이긴 하지만 저도 가슴이 먹먹해가지고 읽다가 좀 흐느적거렸습니다. 저의 일생을 되돌아보는 것 같은 이야기, 어머니의 하얀 코고무신. 예, 글이라는 것은 추억을 되살리면서 그 당시 살았던 시절을 다시 되뇌어보는 좋은 예, 참 시간이었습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 쓴 엄니의 하얀 코고무신, 엠비씨 여성시대 신춘 예, 편지쇼에서 동상을 받은 작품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